이번 시간 남자 인물 좋은 점사 기대하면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예. 네.
천구백구십육 년 십일월 일일생입니다.
쥐띠네요. 이분은 자, 한 입이 중, 중심을 잡고 돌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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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다. 이거는 내가 왜 리사이클 하듯이 이 기운이 계속 맞물려서 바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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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돌고 있거든요. 쳇바퀴 하듯이. 그러니까 다른 거에 뭐 이렇게 변화바람을 두거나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하는 거 여기에만 매진해서 돌고 있다고. 처음부터 끝까지 이 길만 본다고. 다른 거를 이렇게 넘보지는 않아요. 넘본다는 게 이거 한번 해볼까 이거 한번 해볼까 이런 호기심보다는 지금 이걸로 내가 끝장을 보자 이러면서 계속 돈다고. 그래서 이게 왜 쳇바퀴라는 표현을 쓴 거예요. 지금 내가 있는 자리에서 크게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나 이런 새로운 거를 추구하지 않으니까. 근데 이분한테는 올해 새로운 변화바람은 들어와. 변화라는 거는 왜 우리가 왜 직업을 바꾸거나 막 이런 게 아니라 있는 자리를 바꾸는 게 아니고 기운에서 새로 시작하려는 바람이 들어와요. 그렇기 때문에 자꾸 이렇게 확장, 확장하는 기운. 그리고 플러스 사람 하나 같이 동반해서 이게 왜 시너지 효과를 일으키면서 이렇게 자꾸 넓혀가요. 근데 그분하고 이분하고는 우리 왜 그 소꿉장난 친구처럼 어 그렇게 그러니까 이게 잘 통한다고.
네.
옆에 같이 가는 사람하고 이게 잘 통해. 근데 막 우악스럽진 않아요. 움직임이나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좀 작은 여기에서 이렇게 몸짓 또한 여기서 끝내거든. 크게 이렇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분의 성격 또한 이렇게 보면 안아주네 자꾸. <laughs> 안아줘. 이게 안아주는 성격이 많아요. 이분은. 이분은 자꾸 왜 아까 소꿉친구 얘기했는데 좀 애늙은이 맛이 많아. 애늙은이라고 하죠. 그거는 애기여도 이렇게 어른스러운 행동할 때 애늙은이라고 표현하는데 이 친구, 친구잖아. 아직 어리네.
음,
이 되게 왜 조금 순수한 면도 많고 어 자꾸 친구 친구 하는 거는 우리 그 동자가 얘기하는 건데 이 친구는 얘기할 때 그냥 막 하지 않아요.
네.
생각을 먼저 한다고. 이건 상대방에 대한 배려거든요.
음,
그렇죠. 이분은 배려심도 많아. 상대방에 대한 배려. 이 말에서 이분이 기분이 나쁠까? 이걸 먼저 생각하고 뱉는 사람이에요. 그러니까 좀 신중함도 많은 분이고. 근데 내, 올해는 좋아. 올해는 자꾸 이렇게 커가고 이렇게 넓혀가고 그리고 나랑 같이 가는 친구도 있고 올해는 좋은데 내년 상반기 그러니까 봄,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 이분이 이때 망신수가 들어오니까 요거를 조심을 해야 돼요.
망신수가 그때 좀 스쳐가거든.
망신수?
망신수, 망신살, 창피당한다고. 그러니까 이 창피가 내가 이게 잘못하고 이런, 이런 창피가 아니라 사람의 말 때문에 이분이 조금 망신을 같이 생각하거든요.
예.
사람의 말로. 그 말로 인해서 같이 망신살을 뻗어버린다고. 그러면 나랑 어, 피디님이랑 친구야. 근데 피디님이 뭔가 이게 좀 얘기를 했어.
예.
그럼 같이 어울린 내가 같이 망신살이 들어와 버리는 것처럼.
아,
그러니까 옆에 같이 가는 이 친구, 그분, 그분 때문에 같이 망신수가 들어와요. 그건 좀 조심하셔야 돼.
개인적으로 궁금한데 이분은 결혼을 좀 언제쯤 할지.
아, 지금 할 나이인가? 내가? 아직 아닌데? 나 아직 크게 생각 없는데? 나 아직 지금 내가 하는 일에서 더 할 게 많아. 아직 이게 왜 우리가 성에 안 찼다고 그러죠?
예.
여기서 아직 내가 이게 찍지를 않았어요. 내 만족감 스스로에. 내가 이 어디인가에 목표치를 줬을 때 아직 여기에 내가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나 결혼은 아니야. 크게 그렇게 그, 그런 생각은 없어요. 마음은 열어두지만 이게 메인으로 가진 않아요.
음,
아직 내가 이 목표치를 설정을 못했으니까. 여기 찍어야 난 결혼해.
이분은 가수 이찬원 씨.
찬또배기.
예.
어. 찬또배기. 근데 이분, 그, 옛날에 이분 데뷔하는 게 그, 그거였죠. 노래자랑?
미스터의 노래자랑.
애기였을 때.
네, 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것처럼 그때 그 모습 봐도 이게 조금 약간 어른스러운 그런 면이 많았는데 이분 성격이 그렇고 그 기운도 그래요. 근데 올해 무언가 이렇게 시작하려는 이런 기운은 들어오고 넓히려고 넓혀질 거고 지금 그런 진행 중인 과정인 거고 내년에 조금 그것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망신살만.